မင်္ဂလာပါ. 저는 이번에는 미얀마어 자음 연습하기 제이 과를 맡게 된 위뇌닌소라고 합니다. 자, 이번에 저희가 배운 내용은 앞 강의에서 제일 강에서 배운 자음은 다시 연습하는 과정인데요. 그래서 자음 서른세 개 중에서도 어, 단어가 어떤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는 과정 또는 연습하는 과정, 복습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보시면은요, 이 표를 보시면 저희가 쉽게 어, 오류를 범할 수 있는 글자만 따로 이렇게 정리를 해놨는데요. 아까 앞에서 저희가 배운 거 이게 뭘까요? 이거는 까. 다시 한번 까, 까. 자, 세 개 제가 세 번을 하겠습니다. 까, 까, 까. 명칭은 뭘까요? 까지, 까지, 까지지요. 자, 두 번째 거는 쓰는 방법은 한 번, 두 번. 그래서 두 번째 거는 야, 야, 야. 얘는 명칭은 어떻게 할까요? 야펠레, 야펠레. 네, 까하고 야펠레는 이렇게 같이 동의해서 이렇게 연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칸을 보시면은요, 먼저 이렇게 쓰고 뒤에다가 이렇게. 자, 이거는 다시 연습하는 과정에서 세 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따웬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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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웬부. 그래서 얘는 따. 자, 두 번째 거는 동그라미 두 개로 딱 이렇게 붙여줘야 되는 과정인데요. 명칭은 타신투, 타신투, 타신투. 그래서 짧게는 타. 네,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그 다음에는 이게 뭘까요? 저희가 앞에 앞장에서 배운 두 번째 글자 카귀, 카귀, 카귀. 그래서 카죠. 그 다음에는 한 번, 두 번. 네, 이거는 모음성을 가지고 있는 자음이다. 이 서른세 개 중에 맨 마지막 글자 기억하시죠? 이게 아, 아, 아. 네, 이렇게 어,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이번에는 이 머리 모양을 조그만하게 한번 쓰고 두 번째 이렇게 쓰고 얘는 가지, 가지, 가지. 짧게는 가, 가. 자, 두 번째 거는 얘 반만 쓰는 거죠. 얘는 다인거, 다인거.
마지막 거는 얘는 야거, 야거, 야거. 그래서 짧게는 야. 이게 두 가지 발음이 있다 제가 말씀드렸죠. 야하고 라. 그래서 라는 언제 하냐? 외래어를 사용할 때는 저희는 러시아 했을 때에는 라, 알 소리로 하는 거죠. 보통 저희가 야라고 기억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두 번째 거는 밑으로 쭉 한번. 얘는 뭘까요? 낭에, 낭에, 낭에. 그래서 짧게는 나. 네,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. 자, 그래서 여기서부터 위, 어, 앞에서 뒤로 까, 야. 두 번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, 타. 그 다음에 카, 아. 얘는 두 개 다 발음이 비슷합니다. 가. 그 다음에 마지막 거는 야 또는 라. 두 번째 거는 나, 나. 네. 자, 그러면은 두